네, 대전 톨게이트 지났어요.
화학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막 열과 빛을 막 내뿜으면서 격렬하게 반응하는 게 불이거든요.
네.
다 산소 기체가 화학 반응을 잘 일으키기 때문에 불이라는 그런 뜨거운 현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
이게 불타는 놈이거든. 불탄다기보다는 <laughs> 불타게 해주는 그런 게 산소 기체거든요.
예.
꼭 불타는 정도까지 아니라도 공기 중에 뭐 쇳덩어리를 놔둔다라고 하면 가만 놔둬도 뭐 약간의 습기만 있어도 다 녹슬어가지고 바스러지지 않습니까?
녹슬죠, 녹슬죠. 네.
녹슨다는 현상이 공기 중에 있는 역시 산소 기체하고 수분하고 같이 결합을 하면서 철의 순수한 철의 성분이 산화철 성분으로 바뀐다라는 거거든요.
아하. 아, 네.
그래서 산소 기체는 가만히 놔두면 시간이 흐르면 점점 뭔가
계속 뭘 하네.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반응해가지고 자기들끼리만 모여있는 상태에서 유지하지 못하고 다른 뭔가로 변하기 십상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화성 같은 경우에 한때는 산소 기체가 막 있었을 수 있어요.
예. 어.
근데 그대로 있지 못하고 수소하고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물로 변해버린 거지.
아. 네네.
그래서 얼어붙어가지고 있는 거죠.
어. <laughs>
근데 지구의 산소 기체는 이렇게 많이 있는데 가만히 놔두면 분명히 뭐 녹슬고 뭐 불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소진돼가지고 어디로 가서 공기 중에 있는 이 산소 기체의 상태를 잃어버리는 게 사실 가만 놔두면 정상이거든요.
화성처럼.
화성이 됐든 뭐 어느 다른 행성이 됐든 산소 기체라는 게 이렇게 공기 중에 많이 있다는 건 되게 불안정한 상태인 거예요.
네. 어떻게 이렇게 유지가 되죠?
누군가가 이걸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신인가?
좀 옛날 영화긴 한데요. 토탈 리콜 80년대 버전 토탈 리콜, 아놀드 슈왈제네거 나온 토탈 리콜 보면 화성에 이제 산소가 없어서 다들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어, 예. 음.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무슨 외계인들이 100만 년 전에 만든 무슨 기계를 작동시키면 그 기계가 어떤 신비의 작용을 하면서 화성에 산소를 막 뿜어주는 그런 장면이 막 멋있게 나오는 그런 대본이 있으면 영화 중에 지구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음. 네. 어허. 그런 게 있나요, 지금 지구에? <laughs> 누구야, 누구야?
외계인의 산소 발생 장치가 지구에 장착돼 있을 리 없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손 누구야?
그 보이지 않는 손이 누구냐?
네. 네.
일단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식물들이 광합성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고 산소를 배출한다.
네. 어, 그렇죠.
이런 거 많이 배웠잖아요.
아, 그거 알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식물들이 산소 기체를 배출해준다.
예. 네.
뭐 계속 뿜어주기 때문에 산소 기체가 유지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네.
지금은 이제 식물들이 이렇게 지구상에 많이 퍼져서 살고 있지만 옛날에는 식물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많지 않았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그 시절 먼 옛날에는 도대체 그런 역할을 무엇이 했느냐?
네. 왜 누구야? 삼신할매야 누구야?
<laughs> 세균들이 했다라는 거죠.
세균.
그것도 광합성을 잘하는 식물처럼 이런 광합성 가능한 세균들, 남세균, 남조세균 이런 거 있습니다.
아, 세균도 광합성.
특히 이런 세균들은 무슨 색깔을 띠고 있을까요?
녹색이죠.
녹색이겠죠.
녹조 있잖아, 녹조.
우리 녹조 발생하면 온 강물이 막 시퍼렇게 뒤덮이고 이렇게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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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거기에 대량 번식해가지고 끼어있는 그런 세균들은 아주 머나먼 옛날부터 지구상에 살고 있었거든요.
예. 걔네가 산소를 내뿜어요.
그 세균들이 산소를 내뿜어줘가지고 지구에 산소가 이렇게 많아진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기가 막힌 이야기인데 지금부터 진짜 제일 충격적인 대목입니다.
예, 예. 아, 예. 준비할게요.
지구가 처음 생겨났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산소가 풍부한 곳이 아니었어요.
네네. 음.
초록별이 아니었어요.
아하.
지구가 처음 생긴 뭐 그때도 색깔은 좀 푸르스름했을 수는 있겠죠. 물도 있고 하니까 나름대로.
<laughs> 예, 예, 예.
근데 지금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었어요. 공기가 숨 쉴 수 있을 정도의 산소가 전혀 없었어요.
음, 음.
그때 당시 예를 들어서 지금으로 한 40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네.
지구 공기의 주성분이 어떤 것이었을까? 질소, 이산화탄소 이런 거였어요.
네.
이런 거 좀 안정적인 성분이거든요.
네.
이산화탄소 잘 안 분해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후변화 문제 때문에 이산화탄소 때문에 고민하고 있죠.
그렇죠.
없애기 힘들거든요.
네.
그런 것만 가득했어요.
네.
40억 년 전으로 우리가 돌아간다.
네.
그러면 사람이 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숨조차 쉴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바닷속에서 어떻게 저떻게 살고 있던 이 세균들이 아주 원시적인 상태에
어, 예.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세균들이 온 바다에 다 퍼져가지고 물이 있는 곳마다 다 퍼져서 계속 광합성을 합니다.
네. 네. 아,
계속 광합성을 말릴 어떤 사람 상대도 없잖아요.
어, 그렇죠.
세균을 뭐 누가 그때 당시 뭐 잡아먹고 사는 물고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세균이 계속 한 몇 억 년 동안 계속 광합성을 해가지고 지구의 산소 기체를 계속 만들었어요.
어, 예, 예, 예. 어, 네. 아, 산소 공장이네.
약 200m 앞 도룡 삼거리에서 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한 30억 년 전에서 20억 년 전 사이 한 몇 억 년 정도 동안 세균을 말릴 어떤 딴 생물 같은 게 없던 이런 시절에 산소 기체를 엄청나게 많이 내뿜어 줘가지고 지구가 이렇게 산소 기체가 20% 수준으로 넉넉하게 산소가 많은 이런 환경으로 바뀌게 되었고, 그렇게 된 후가
네. 네. 오, 계속 유지가 된다. 네.
약 300m 앞 도룡 삼거리에서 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돼서야 사람이라든가 동물이라든가 산소 기체가 있는 환경에서 숨을 쉴 수 있는 다른 생물들은
약 600m 앞
아,
그 후에 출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남세균 이 친구들 아주, 예,
이 그 친구들이 없으면 딴 아무 생물도, 아무 생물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지독한 딴 생물도 좀 있을 테니까 웬만한 우리에게 친숙한 대부분의 생물들이 살 수가 없어요.
우리 요즘에 근데 남세균 막 탄압하고 막 없애려고 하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오묘한 거죠.
예, 예,
이게 뭐가 이 생물의 세계, 자연의 세계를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막 우리가
예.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헛솔 식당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야, 엄청나네. 여기
하고 싶다와 하고 있다의 차이. 캔터톡 한 잔 차이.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일본의 후쿠오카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에서 맛집 기행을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맛집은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가 규돈을 좋아해서 규돈도 먹고 뭐 이것저것 먹으려고 그래요. 일본이 여행 자체를 짧게 와서 이번에는 그냥 일본에서 맛있는 거나 잔뜩 먹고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날씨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몰라서 엄청 좋네. 엄청 좋네. 비가 와요. 첫 번째 온집은 여기 마치야라는 데인데요. 제가 엄청 좋아해요. 좋아하는 게 있으면 세 번씩 먹습니다. 이번 세 번째입니다.
신세계백화점이고요. 국립중앙과학관입니다.